주피 고생했어. 아, 일단 잘렸고요. 계속 투명이 흔들어서 정신없을 때 토할 것 같았어요. 염유로리한다. 어떠 <clears throat> 이제 우리 가족의 새로운 집이야. 살짝 고풍스러우면서 살짝 살기 좋을 것 같지 않니? 이번에는 주피 내 방도 있단다. 자, 안으로 들어가자. 일단 자동으로 들어가죠, 이거는. 주피라 봐봐라. 집안도 멋지지 않니? 집안, 집안 정리 이사센터 포켓몬이 도와주니까 이렇게 편할 수밖에 없어. 살 수가 없어. 우선 옮기느라고 고생 많았어요. 주피는 이 층에 있는 내 방에 가보렴. 아빠가 이사 기념을 사준 시계가 있듯이 시간 좀 맞춰. 나 올라가서 시계가 있는데, 어, 여기 있다. 무게 걸린 시간 멈춰있다. 시간 맞춰놔야지. 시간이 자동 맞춰. 이건 쓰리디에스는 시간이 자동 나오기 때문에 맞춰집니다. 옛날 삼 세대는 이렇게 안 맞춰지거든요. 시간을 열두 시 십이 분으로 맞춰놓았다. 됐거든요, 이렇게. 음, 아무래도 깔끔히 정리해야 돼. 아래방도 이미 정리가 끝났단다. 포켓몬이 도와주니까 정말 편해. 아, 맞다. 책상 위에 물건들 문제없는 한번 확인하렴. 뭐, 이거는 확인할 건 아니지만, 일단 확인해 봐야죠. 꼭 할 건 아니지만, 뭐, 이거는 뭐, 다들 아는 거니까. 라프라스 인형? <gasps> 밀류. 우리나라에서 발매 안 된 게임. B. 게임기. 야, 이럴수가. 아, 이거 좀 안 되네요.
아, 주피주피 일, 이리 좀 빨리 와보렴. 동한테 체육관이 나오고 있어. 아빠가 나올지도 몰라. 인터뷰. 저거로 두간치기는 도와 다시 체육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전체쇼. 뭐 끝나버렸네. 아빠가 나왔던 것 같은데 아쉽네. 아, 맞다 맞다. 이 마을에 터보박스에 하시는 아빠 친구분이 계시는 옆집. 터보박스의 집 옆집에 인사 잘하고 와야 한다. 다녀오러. 일단 나갔다 와야죠. 음, 여기가 마을입니다. 일단 옆집인 여기로 가고. 어? 이 아줌마 누구야? 음, 누구지? 아, 그래. 네가 옆집으로 이사온 주피구나. 우리 집에도 너와 비슷한 또래 아들이 있단다. 사촌가 생긴다면서 무척 좋아했어. 이층 방에 비슷하니까 친구가 되지만 고맙겠구나. 음, 진짜 있으려나? 일단 들어가죠. 염탐. 염탐이다. 포켓몬 치료 오케이. 도굴로 이걸로 됐고. 어? 누구야? 아, 네가 옆에 있구나. 그럼 여자였구나. 아빠, 태고박스의 옆집에 이사 온 건 체육관 관장의 아이라고 들어서 내가 마음대로 남자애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나 비록 뭐 미국에 있으니 앞으로 잘 부탁해. 음, 주피 아직도 포켓몬 없어? 괜찮으면 내가 잡아줄까? 아, 맞다. 까먹고 있었다. 나 아빠 심부름으로 야생 포켓몬 잡으러 가려고 하던 중이었어. 그럼 다음에 또 보자. 가세요. 무정한. 이, 무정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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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 얘도 윌유 있어. 짜증나는 닌텐도 코리아. 나, 나가봐야죠. 그리고 이제 스토리가 시작됩니다. 나만의 이야기. 응? 이 앞에서 비명소리가 들린다. 어떡하면, 어떡하지, 어떡하면 좋을까? 누가 좀 도와주러 가야 할 텐데. 자, 이제 포켓몬을 고를 시간입니다. 백일만도로. 그래서 뭐죠? 이 아저씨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어, 대자분가. 어이, 거기 자네 나 좀 살려줘. 거기 가방 안에 몬스터볼이 들어있어.
예, 써드리겠습니다. 물론 기꺼이. 일단 음, 풀타입 나무지기, 풀꽃타입 아차목, 물장, 물타입 포켓몬 물장이었습니다. 일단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전 나무지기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알파사파이어에서는 물장이로 해도 안되고 아차몬 해도 안됩니다. 아차몬은 상성으로 발려요. 발려요. 왜냐하면 알파, 알파사파이어에서는 아쿠아단이 나오거든요. 어, 스포 죄송합니다. 아쿠아단이 나오면 일단 걔들은 물타입이에요. 얘로 해도 소용없고 얘는 더 죽어요. 그러니 나머지로 하겠습니다. 나중에 다 얻을 수 있어요. 나중에 모르겠는데 나머지로 정했다. 자, 나오죠? 배틀입니다. 자, 여기까지 어, 일단 보자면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일단 막치기, 째려보기, 흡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삼 세 리메이크에서는 이게 기술이 여기까지 나와요. 이게 원래는 박치기, 막치기, 째려보기밖에 없었는데 삼 세대에서는 이제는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일단 다시 시작하죠. 일단 저는 막치기로 하겠습니다. 몸통 박치기 가죠. 저는 흡수로 는 몸통 박치기 해봤자 소용없어. 왜냐하면 내가 체력을 다 흡수할 거거든. 너의 체력. 네, 이렇게 해주고요. 너는 아무리 몸통박치기 해봤자 소용없다니까, 짜샤. 나는 네 체력 흡수할 수 있어. 끝. 헉헉. 야생 포켓몬에 조사를 풀숲에 내려갔더니 제 포켓몬이 근처와서 어쨌든 구경하고. 응? 자네 중기씨는 주피잖아. 야, 많이 컸는데. 음, 이런 건 서서 얘기하기도 뭐하니까 장구한 연구소 좀 들려줘. 이 아저씨도 가네요, 그냥. 아니야, 나도 따라가는구나. 오, 여기가 박사님 연구소입니다.
자, 그럼 준비. 너에 대한 이야기는 아버, 너희 아버지한테 항상 듣고 있단다. 넌 아직 자신의 포켓몬을 가져온 적 없다 하던데 그런 것 치곤 아까 전에 포켓몬들 다루는 실력 꽤 괜찮은데 말이지. 역시 너한테는 아버지의 피가 흐르고 있구나 보구나. 아, 그래. 쿠진 보답을 아까 오는 포켓몬을 너에게 선물하더라마. 음, 좋아. 선택합시다. 일단 저는 얘 이름을 알, 레, 그, 알레그로로 정하겠습니다. 벌써 좋은 세계가 될 것 같다. 마침 우리 휘영이가 백삼 번 도로에서 포켓몬에 관한 조사를 하고 있으니까 만나러 가면 어떻겠냐? 네. 어차피 얘밖에 못해요. 그래, 우리, 그거 우리 휘영이도 좋아하겠구나. 휘영이가 어떤 건지 배워보는 것도 좋겠지. 아, 그래. 난 김에 해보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포켓몬 멀티대비에 맵랭이 한번 봐보렴. 지금 네가 있는 장소뿐만이 아니라 휘영이가 있는 백삼 번 도로 장소도 알 수 있을 테니까. 포켓몬이 다쳤다면 너희 집에서 장소가 움직이려무나. 진짜요? 아, 회복, 회복 시스템이 없네. 집에서 해야 됩니다. 아, 귀찮아요. 집은 내가 알기로는 이쪽이었지. 엄마 저 왔어요. 어떠나 주피 조금 지쳐보네. 집에서 좀 쉬다 가려. 딴딴딴딴딴딴. 아, 사운드를 안 줄, 안 해놨네. 일단, 어, 저쪽밖에 길이 없네. 아이고, 걸렸다. 빰빰빰빰빰빰빰빰빰. 세모도 알렉으로 가라. 일단 이때는 튀어줍니다. 왜냐면 풀 포켓몬은 벌레 타입한테 진짜 발리거든요. 일단 너 설마 아니구나. 너 그거 아니구나. 포켓몬 트레이너 아니었어. 다행이다. <laughs> 어? 어? 난 프렌드샵의 점원. 네가 보기엔, 내가 보기에는 너 신입 트레이너구나. 좋아 좋아. 신난 점원인 내가 등기대만 것을 가르쳐주지.
먼지, 먼저 저기가 프렌드리숍. 파란 지문이 특징이니. 포켓몬에서 자기 위한 본인이나 다양한 상품 팔고 있어. 내가 서비스 이뤄줄게. 상처약을 손에 넣었다. 상처는, 주변의 상처약을 회복 포켓에 넣었다. 언제든지 쓸 수 있는 상처약이라 정말 편리한 도구지. 그리고 여기가 포켓몬센터, 포, 포켓센이라고 불려. 일본어인데? 그거 일본 센터인데? 그거? 어떻게 알지? 빨간 지문이 특징이지. 안에 있는 아가씨한테 부탁하면 너의 지는 포켓몬을 아주 건강하게 만들어줘. 이상 친절한 점원이 내가 알려드렸습니다. 좋은 여행이 되길. 아, 포켓몬 센터 들어가고 싶다. 안에 스샷 들어, 보여드려야 되는데 일단 목표인 이쪽으로 가죠. 일단 백삼 번 도로로 갑시다. 여기가 백삼 번 도로거든요. 자, 백삼 번 도로. 아이고, 걸렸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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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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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일단 갈몸에는 비행 타입하고 물 타입이 있어요. 일단 물 타입이니까 슬슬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이 자식이 감히 나를 건드려? 죽어 그냥. 물대포 소용없습니다. 이미 저는 풀타입이기 때문이죠. 흡수합니다. 이러면 건강해지죠. <laughs> 바보 녀석. 이제 이길 수 있습니다. 이겨보죠. 안녕, 너 뭐하니? 아, 아니, 아하, 얘가, 얘가 백삼 번 돈 포켓몬이구나. 어? 아, 아, 주비야. 아, 아빠한테서 포켓몬 받았구나. 그럼 포켓몬을 생각했다. 포켓몬 서버 한번 해볼까? 차이가 어떤 건지 알려줄게. 어, 잠시만요. 뭔가 이상한데? 전개가 이상해. 포켓몬 티는 휘용이 숨으로 올라왔다. 포켓몬 티는 휘용은 아차모는 내뭐 잠깐만, 아차모요? 아차모는 불타입이고 저는 풀타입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발릴 수밖에 없죠. 저 녀석이 풀타입, 물, 아니 불타입 기습을 쓰면 저는 죽습니다. 왜냐, 왠지 아시죠? 대충 아실 겁니다. 일단 공, 선제 공격을 합니다. 하키기, 하키밖에 모르면 참 좋겠다. 째려보기.
막치기 공격, 발키기 공격, 발키기 공격. 일단 선제 공격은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상태에서 제가 회복력만 쓰면 이렇게 이기죠. 상대 안차물로 쓰러졌다. 알레고는 육십육 경험치를 얻었다. 네, 레벨업. 레벨 한 번 더 하죠. 흠, 준피는 꽤 강하구나. 준피는 상금이 이백 원을 얻었다. 이백 원 장난하나. <laughs> 미안합니다. 제가 돈에 욕심이 많아서. 좋은 승부였어. 고마워. 좋아, 그럼 우리 포켓몬 모두 건강하게 주... 안 돼, 난 포... 간호수 박사님 보고 싶다고! 포켓몬이 회복됐다. 아빠가 왜 너 주피를 주목하고 있는지 왠지 알 것 같아. 저 받은 지 얼마 안 되는 포켓몬이 벌써 이렇게 잘 따르고 있자. 주피 너라면 어떤 포켓몬이라도 금세 친해질 수 있겠다. 자, 그럼 조, 조사는 일단락 되었으니까 연구소로 돌아가야지. 주피도 같이 가자. 이 자식, 나도 데려가. 난 걸어가기 귀찮다고. 하, 나쁜 놈이네요. 그냥 뛰어갑시다. 일단 이렇게 가주면 일단 내리막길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갈 수 있겠죠. 나는 먼저 연구소에 주피도 빨리 오라고. 내리막이 있습니다. 저희에게는. 오, 주피 이리로 나와봐. <clears throat> 아이고. 처음인데 휘용한테 이기다니 정말 대단하구나. 휘용이는 예전부터 상당히, 아니 상당히 예전부터 내 연구를 도와주고 있어서 트레이너 거기가 꽤 긴데 말이지. 음, 주피한테 내 연구를 말하려고 이 포켓몬 도감 지어놔야지. 도감을 얻었습니다. 그 포켓몬 도감은 말이다. 내가 만난 포켓몬을 자동으로 기억해서 하이테크한 도감이다. 알아요. 휘용이도 그 도감에도 이것저것 놀아다니고 있지. 그러면서 희귀한 포켓몬을 잡아서 통화를 기록하면 말이야. 필드워크를 하고 있는 나를 찾아내고는 그걸 보여준다다. 포켓몬과 사람들과의 만남, 눈앞에 펼쳐진 대자연, 포켓몬 도감을 촬영하면서 이런 다양한 경험을 해서 너 자신의 세계를 좀 더 넓혀갔으면 좋겠구나. 그리고 가끔은 연구를 마쳐 도감을 보여주면 저기 좋겠구 말이다. 아, 나도 빨리 필드워크 하러 나가고 싶어졌다.
그럼 좋기도 포켓몬 도감 받았구나. 그럼 난 몬스터볼 줄게. 이걸 사용하면 야생 포켓몬 잡을 수 있어. 예, 주피는 몬스터볼을 손에 넣었다. 주피는 몬스터볼을 토, 보호 포켓에 넣었다. 야생 포켓몬 잡는 것 그래도 트레이너와 함께 싸우는 포켓몬은 성장하게 돼. 이건 선배가 알려준 토막상식 잊지 말고 나도 알아요. 그럼 나도 이제 이 마을, 이제부터 출비해서 이 마을에서 출발할 거야. 뭐랄까 왠지 모르게 두근두근해. 우리 좀 다 힘내자 주피. 네. 일단 나가야죠. 연구소에서 쫙 박혀 있을 수는 없습니다. 어머니한테 인사해야 되나? 몰라. 생각, 잠깐 기다리면 주피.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어머니가 그냥 모르고 지나가는. 어머, 귀여운 포켓몬 탈북 발생할 때 받았구나. 역시 비도 못 속여. 포켓몬 함께 모습이 정말 그럴듯하구나. 내 자, 내가 자신의 포켓몬 가지게 될 줄이야. 아빠가 잡으면 정말 기뻐하시겠다. 그렇지만 무리를 하지 말렴. 무슨 일이 생기면 집으로 가면 되니까. 그럼 힘내. 일단 갑시다. 주피. 우리 아빠가 너 주래. 아까 주래 까먹었을 때. 포켓몬 멀티를 업데이트 해줬다. 포켓몬 멀티랩의 도감 기능이 추가되었다. 방금 추가한 건 포켓몬 멀티랩의 업그레이드 중에 하나인 도감맵이라는 거야. 그 정보에 살고 있는 포켓몬의 정보 같은 걸 알 수 있으며 포켓몬을 옮기는 정말 더 편리한 내비게이션 어플이야. 너는 포켓몬 저쪽에서 포켓몬 찾고 있을게. 포켓몬이 더 좀 더 익숙하게 사용해보니까. 주피도 아까 전 몬스터볼 사용해서 한번 포켓몬 잡아. 너무 할 거니까 어차피. 뭐야, 어디 갔어 너? 저기구나. 아이고, 걸렸다. 광함이 도망칩니다. 저는 저런 조무래기 따위 상대하지 않죠. 일단 휘영이한테 갑시다. 어? 주피 이쪽이야. 저기 뭐야, 쪼이가 나와가지고 포켓몬이 숨어있어. 그래서 도매를 하려고 하는데 안 그래도 저 포켓몬 희귀에서 배운 것 같아. 준비, 차제 근처까지 가보자. 슬라이드를 주고 움직임, 움직임. 조금만 움직이면 포켓몬을 보아서 포켓몬에게 접근할 수 있다. 라고 분명히 책에 적혀있어.
이렇게 움직이면 어, 나는 느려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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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가능하면 됩니다. 일단 포차나가 나왔죠? 알레그로 가라! 일단 막치로 일단 선공을 하고요. 일단 잡을 수 있을 때까지. 어, 뭐야, 씨. 이 번개형님 뭐야? 자, 흡수로 약간 피를 채워주면서 공격을 합시다. 이제 피가 좀 줄어들면 잡아주기가 쉬워져요, 훨씬. 다들 아는 사실이죠. 공격. 막치기. 설마 여기서 크리티컬 나오진 않겠죠? 네, 맞습니다. 자, 이제 볼을 써주면 됩니다. 몬스터볼 열 개. 몬스터볼 갑니다. 신난다 포차나 잡았다. 알레건 사실 껑치고 있다. 포차나 데이터가 새로운 동안 업데이트. 아니요, 일단은 업데이트 이름 붙이지 않겠습니다. 태아주비 선웨이 나노 푸성이 포켓몬 타입 스캔 저캔을 타임데 이제 가면 되나? 가면 돼요? 저기요? 아, 가도 되는구나. 일단 여기서 얘까지 잡았으니 오, 간호순 언니, 아니 간호순 누나. <laughs> 안녕하세요, 포켓몬 센터입니다. 여기서는 포켓몬의 에이치피를 회복시킵니다. 당신 포켓몬 쉬게 하겠습니까? 네, 당연히 쉬게 해드려야죠. <laughs> 뻥입니다. 죄송합니다. 금방 해드리겠습니다. 빰빰. 오래 계셨습니다. 밖에서 포켓몬이 모두 건강해지다. 또 이용해주세요. 네, 일단 포켓몬 알파 사파이어 여기까지 공략 마치고요. 저는 이 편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면 바이바이.